영상이 지워져서 다시 찍습니다. 오늘의 요리는 홈플러스표 보리 먹은 삼겹살, 보리 먹은 돼지 목삼겹살. 하이라이트라 갖고 잘 안 끊어. 이거 언제 익을지도 모르겠고. 세탁기도 돌리니까는 소리가 엄청 크게 나네. 아까 전에 다율이가 아빠한테 전화를 해갖고, 아빠 나도 하마 초콜릿 먹을래라고 했는데 아빠는 당연히 다율이를 주려고 그렇게 해서 한 건데, 그렇게 해서 아빠가 알겠어 먹어 했더니 그냥 끊어버리니까는 아빠가 기분이 안 좋아갖고 오늘은 소주를 먹을 겁니다. 핑계가 아니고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그런 거 하나 때문에도 멀리서 혼자 생활하다 보니까. 자, 오늘 뭐 왔니? 짜자잔. 컵밥이 싸갖고 그냥 간단하게 먹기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사고, 그 다음에 요거 3개에 9,000원에 스파게티 면까지 해갖고 같이 팔아서 샀어요. 그리고 이렇게 공부도 하고 있고, 자, 어제 조금 먹다 남은 거 있어서 어제 거 그대로 해서 좀 먹을 거예요. 요게 제 방이고, 여기서도 그렇지. 공부하다가 고기 구우려고 그래갖고. 이거는 물, 이번에 산 거 맥주도 여기 있고요. 보시면은 뭐 여기 킨더 초콜릿도 있고, 집에서 갖고 온 것들도 다 있고, 냉장고도 가득가득 차 있고요. 밑에 냉장고도 많이 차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갖고 온 과자들도 이렇게 있고요. 다시 올려놓고, 그래서 오늘은 소주도 먹을 예정입니다. 소주 하나 먹으면서 한번 잘라볼게요. 벌써 질긴 게 느껴져.
좀 확실히 아까 전에 급하게 그냥 그 냉동실에서 그냥 따뜻한 물에다가 해동을 시켰더니 좀 확실히 자르는데도 뻑뻑한 느낌이 들어요. 원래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만 어쩔 수 있으니까 혼자 먹는데. 확실히 질기다 느낌이. 아니면 부위가 좀 질긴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고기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고. 아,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우리 다율이 생일도. 이어갖고 그냥 근데 선물을 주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. 자, 이제 밥도 푸고 아직 어제 남은 게 조금 있어요. 이게 많아 보이는데 진짜 조금입니다. 근데 많은, 잠깐만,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일부러 조금만 푸고 내일 먹을 것도 조금, 이거 내일 한 끼 먹을 때는 간단하게 먹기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남겨놓을게요. 어제 한 거니까. 고기도 끄고, 자, 이거 정리하고, 자, 밥을 들고 카메라 가리니까, 아이고 깜짝아. 자, 이걸 가지고 여기 넣고 밥도 넣고 숟가락 젓가락. 아, 뭐 걸어놓는 게 있어야 되나? 소주잔. 소주까지 짠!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안녕.